자, 십일 번 문제 살펴보니까 백이십 분의 x라고 하는 어떤 분수가 있는데 이 분수는 유한소수랍니다. 그리고 기하분수로 나타냈을 때 y분의 칠이 나와야 된다. 뭐 비슷한 문제 지난 시간에 풀어봤던 그 문제 같습니다. 자, 유한소수 판정법에 따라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백이십을 소인수 분해하는 일일 겁니다. 나누기 이를 했더니 육십이 될 거고요. 나누기 이를 했더니 삼십이 될 거고요. 나누기 이를 했더니 십오가 되겠고 나누기 삼을 했더니 오가 될 겁니다. 그래서 백이십을 소인수 분해한 결과를 적어보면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될 거고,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삼이 놓이면 안 되기 때문에 x라는 녀석 자체는 바로 어떤 의미가 되는 거다? 삼을 없애버려야 되기 때문에 x는 삼의 배수가 되어야 한다. 자, 그런데 기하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자에 칠이 남아야 되기 때문에 x는 삼의 배수에다가 얼마를 곱한 수? 칠을 곱한 수가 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삼의 배수가 얼마가 있느냐? 삼, 육, 점점점 얘네들이 삼의 배수가 될 터인데 삼에다가 칠을 곱한 결과 x의 값은 얼마가 될 수 있다? 이십일이 될 수 있고요. 육에다가 칠을 곱한 결과니까 사십이가 될 수 있다. 점점점 이렇게 나오는데 x의 값은 이십보다는 커야 되고 삼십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나왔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녀석은 얼마다? 이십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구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x가 얼마 나왔다? 이십일이라고 나왔으면은 이제 우리는 삼하고 이십일을 약분하시면 칠이 될 거고 분모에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가 나왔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은 팔, 팔하고 오를 곱하니까 y의 값은 얼마다? 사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분자 칠은 그대로 놓이는 거고요. 따라서 우리는 y에다가 사십을 집어넣고 x에다가 이십일을 집어넣으시면 이 곱하기 이십일 빼기 사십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이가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얘와 비슷한 문제는 이미 지난 시간에 한 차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나하나 나왔다 들어와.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잘 좀 정리. 자, 이 번 문제 잠시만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수민아. 자, 백팔십 분의 십삼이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어떤 자연수 n을 곱했을 때 그 결과가 유한소수가 나와야 된대요. 그럼 유한소수 판정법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자? 기하분수 분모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하시면 돼요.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하시면 나누기 이를 했더니 구십이 될 거고요. 나누기 이를 했더니 사십오가 될 거고, 나누기 삼을 했더니 십오가 되겠고, 나누기 삼을 했더니 오가 되더라.
그래서 이 분모 백팔십 자체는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수빈아. 자, 이하고 오는 괜찮은데 삼의 제곱 얘가 있으면은 유한소수가 안 되잖아요. 분모에 있는 소인수는 이 또는 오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삼의 제곱은 얼마다? 구죠. 이 구를 없애야 돼, 안 없애야 돼? 없애야 돼. 구를 없애기 위해서는 A라는 녀석은 누구의 배수? 구의 배수를 집어넣어야지만 약분해서 없앨 수 있죠. 또 없애버려야 되는 숫자가 삼의 제곱 구이기 때문에 A 안에는 구의 배수가 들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분모 백칠십오를 일단 뭐하자? 소인수 분해하자. 나누기 오를 했더니 오 삼십오, 오 이십오. 나누기 오를 했더니 칠이 되겠죠. 그럼 분모에 있는 백칠십오 자체를 소인수 분해하시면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분모에 위치하는 소인수 오는 괜찮은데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때 칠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칠을 없애버리기 위해서는 수빈아 A라는 녀석은요, 칠을 없애버려야 되니까 칠의 배수를 집어넣으면 된다 이런 뜻이야. 따라서 A라고 하는 녀석은요, 구의 배수면서 칠의 배수, 구하고 칠의 무슨 배수? 공배수. 근데 구하고 칠은 서로소기 때문에 두 수가 서로소일 때 최소 공배수는 누구의 배수? 구하고 칠을 곱해서 최소 공배수는 육십삼의 배수. A의 값은 육십삼의 배수, 구하고 칠을 곱한 게 육십삼이기 때문에 그럼 육십삼의 배수 가운데 가장 작은 수는 얼마? 육십삼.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육십삼이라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공부하시고요. 자, 이어서 삼 번 문제를 풀어봅니다. 첫 번째 사람은 뭘 잘못 봤느냐? 분모를 잘못 봐서 답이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 사람은 분자를 잘못 보고 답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자? 순환소수를 전부 다 분수로 나타냅니다. 무슨 분수? 기약분수. 자, 그러면 각각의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바꾸겠습니다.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의 개수가 하나가 있고 순환하지 않은 숫자가 하나 있기 때문에 분모는 얼마입니까? 구십 분의. 분자를 쓰는 방법은 소수점을 제외한 전체수 얼마에서 사십일에서 순환마디 제외한 수, 소수점은 제외했으니까 사를 빼는 거겠죠. 그럼 얘는 얼마분의? 구십분의 삼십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얘는 기약분수 맞죠? 자, 이 기약분수는 무엇이 잘못됐다? 분모가 잘못됐다. 그럼 분모가 잘못됐으니까 분모는, 분모는 지워버리는 겁니다. 기약분수의 분모가 잘못됐기 때문에 분모는 지워버리고 분자는 잘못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삼십칠이 올바른 분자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은 방식으로 순환소수를 뭘로 나타내자? 분수로 나타내자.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분모는 얼마분의? 구십구분의 소수점을 제외하고 전체수 얼마다? 사십칠에서 순환마디를 제외한 수는 영이기 때문에 뺄 건 없습니다. 자, 얘는 이미 기약분수인 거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이 기약분수는 무엇이 잘못됐다? 분자가 잘못됐으니까 분자 사십칠 지워버리고 분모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올바른 기약분수는 분모 얼마분의 구십구분의 분자가 얼마입니까? 삼십칠이고요. 이와 같이 우리가 분모에 구나 구십구가 나왔으면은 영 점 네모 네모 꼴인데 구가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두 개니까 바로 두 개 위에다가 점을 찍어주시고 분자에는 삼십칠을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분모가 뭐 구십이나 구백처럼 그런 분모가 아니고 분모에 구나 구십구나 구백구십구 이와 같이 적혀 있을 때는 바로 직관적으로 이렇게 순환소수인 답을 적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잠시 예를 들어 보면은요. 만약에 영 점, 자, 만약에 분모가 얼마분의 구분의 십삼이라고 나왔으면은요. 가분수로 뭘로 바꿔라? 개분수로 바꿔주시면 일과 구분의 사로 바꿀 수 있겠죠. 따라서 얘는요. 일 점 분자 얼마 사를 써주시고 구가 하나 있으니까 순환마디는 사 하나 이렇게 바로 직관적으로 분자 나누기 분모하지 말고 바로 직관적으로 답을 쓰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분모가 만약에 구백구십구고요. 분자가 만약에 십칠이라고 나와 있으면 순환마디가 몇 개 나온다? 세 개 나오죠. 그래서 얘는요. 영 점 네모 네모 네모라고 적고요. 순환마디가 세 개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 위에 점을 찍고요. 분자 십칠은 어떻게 하자? 영, 일, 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래서 분모에 구가 있거나 구십구가 있거나 구백구십구가 있을 때는 분자 나누기 분모하지 마시고 바로 순환소수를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개념 잡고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니까 음악 속의 수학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십 번 문제, 거기 내용 좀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부분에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해놓고 숫자가 나왔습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도가 영이고요. 레가 일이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 같네요. 자, 거기 예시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자? Question. 위에 있는 숫자에 대응시킨 음계를 이용을 해서 오선지 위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래요. 자, 지금 곧바로 오분의 칠분의 오가 있죠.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서 순환소수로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우리 유형편을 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유형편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유형편 숙제가 팔 쪽부터 십일 쪽까지 숙제가 나간 걸로 기억을 하고요. 오늘은 십이 쪽부터 자, 관련된 문제를 좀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쪽에 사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사 번 답은 나은이가 말해볼래요?
자, 은우야, 사십육 번을 살펴보니까 십일 분의 x라고 하는 어떤 분수가 있는데 이 분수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는 순환마디가 순환소수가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순환마디가 얼마짜리? 십팔인 순환소수가 된다라고 문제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십팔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거 한번 써볼게요. 순환마디가 십팔인 순환소수라고 하는 것은 영 점 일팔, 순환마디가 일과 팔이 나와야 된다, 이런 의미죠. 물론 선생님은 앞에 이제 요 부분을 영이라고 적었지만은 얘가 있잖아요. 영일 수도 있지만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고 앞에 있는 요 부분 자체는 뭐가 들어간다? 영을 적었지만 실제로는 자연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수? 자연수. 알겠습니까? 그럼 대표적으로 분자를 좀 알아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지만은 앞에 있는 녀석 자체는 자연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엄밀히 말씀드리면 얘는요. 어떤 자연수, 물론 영일 수도 있지만 자연수 더하기 영 점 일팔 순환마디는 일과 팔의 모양이다. 이렇게 우리는 개념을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일이어도 순환마디는 일, 팔이 나오고 얘가 이여도 순환마디는 일, 팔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앞에 있는 녀석은 영일 수도 있지만 또는 자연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집중할 것은 일단 이겁니다. 순환소수를 뭘로 나타내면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은 분모는 얼마분의 구십구분의 분자가 십팔이 될 거예요. 구로 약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얼마입니까? 십일분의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십일분의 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 자체는 십일분의 x라는 녀석이 일단 x의 값 가장 작은 건 이가 나오는데 여기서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두 자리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만족하는 것은 십일분의 이지만 답은 아니죠. X의 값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녀석은 얼마라고 예상할 수 있느냐? 바로 자연수 부분이 일인 녀석. 일과 십일분의 이. 얘가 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일과 십일분의 이. 얘는 앞에 있는 녀석은 영일 수도 있지만 또는 자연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일과 십일분의 이라고 하는 건 얘는 얼마입니까? 십일분의 십일에다가 일을 곱한 다음에 이를 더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입니까? 십일분의 십삼. 얘는 답으로 자격이 되는 거죠. 얘도 순환마디가 일, 팔이 나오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가능하죠. 그럼 자연수 부분이 일인 거 가능하고요. 자연수 부분이 이일 때도 가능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십일분의 이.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얼마가 되느냐? 십일에다 이를 곱하면 이십이 더하기 이니까 이십사. 그럼 십일분의 이십사, x의 값 이십사도 두 자리 자연수니까 괜찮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쪽쪽쪽 해가지고 어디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팔을 한번 해보세요. 팔. 팔과 십일분의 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얘는 십일분의 얘와 곱하면 팔십팔 더하기 이니까 구십. 구십도 두 자리 자연수 맞죠? 됐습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다음 녀석이 누굴까요? 구와 십일분의 이라고 하는 녀석 자체는 십일분의 분자가 백일이 돼버리죠. 백일은 또 뭐예요? 세 자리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어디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얘네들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얘네들이. 그러면 앞에 있는 자연수 부분이 얼마인 녀석? 자연수 부분이 일일 때, 이일 때, 자연수 부분 팔일 때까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분수의 개수는 바로 몇 개? 열한, 여덟 개가 나오기 때문에, 여덟 개가 나오기 때문에 x의 값도 몇 개? 여덟 개가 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은 몇 개? 여덟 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은우야 알아들었습니까? 알아들었으면 채팅창에 예라고 대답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육 번 문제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문제일 거예요. 처음 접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요. 십삼 쪽 가겠습니다. 십삼 쪽 사십구 번 문제 지민이가 한번 답을 말해보세요. 하겠습니다. 자, 사십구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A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뭘 잘못됐다? 기약분수 분자를 잘못 보고 답이 이렇게 나왔대요. 그럼 순환소수를 뭘로 나타내자? 기약분수로 나타내자 이런 뜻이죠. 자, 기약분수 나타내겠습니다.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하나 있고 순환하지 않은 숫자 하나 있기 때문에 분모는 얼마입니까? 구십 분의 소수점을 제외한 전체수 얼마에서? 백육십오에서 순환마디 오를 제외한 수를 빼는 겁니다. 빼기 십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소수점을 제외한 전체 수에서 순환마디 제외한 수를 뺀다. 그게 분자를 쓰는 방법이었죠. 그럼 얘는 분모 얼마분의? 구십 분의가 되는 것이고 분자는 백육십오에서 십육을 빼는 겁니다. 뺐더니 구가 되겠고 오 빼기 일을 하면 사가 되겠고 일이 되겠죠. 백사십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근데 여러분이 보다시피 요거 자체는 약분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잖아요. 맞습니까? 이거 자체가 이미 기약분수. 근데 이 기약분수는 무엇이 잘못됐다? 분자 백사십구가 잘못되었다. 그럼 분자가 잘못됐다는 말은 분모는 멀쩡하다 이런 뜻이니까 분모는 구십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두 번째 B라고 하는 사람은 뭘 잘못 봤습니까? 분모를 잘못 보고 답이 이렇게 나온 거죠. 순환소수를 뭘로 나타내자? 기약분수로 나타내자. 분모는요. 자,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이 하나니까 구분의 소수점을 제외한 전체수 얼마에서? 십이에서 순환마디 제외한 수인 일을 빼버리면 얘는 얼마분의? 구십분의 십일. 얘는 기약분수 맞죠? 근데 이 기약분수는 무엇이 잘못됐다? 분모를 잘못 봤다. 분모가 잘못됐다는 말은 분자는 멀쩡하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올바른 분수는 얼마분의? 구십분의 십일이 되겠죠. 그럼 아까 문제의 차이점은 아까 문제에서는 구십구분의였기 때문에 바로 직관적으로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만 얘는 구십구가 분모에 구만 있는 게 아니라 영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셔야 돼요. 분자 나누기 분모를 통해서 순환소수인 답을 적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십일 안에 구십은 못 들어가기 때문에 영 붙인다, 소점 찍고 영 붙인다. 몇 번 들어갈까요? 한 번 들어갑니다. 구십이 되겠고 빼주면은 이십, 뒤에 있는 영이 내려오면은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구, 이, 십팔, 또 빼주면 이십이 되겠고 뒤에는 영이 내려오니까 또 두 번 들어갑니다. 이가 계속 반복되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영 점 일이 순환마디가 이가 되는 수, 이렇게 답을 정리할 수 있겠구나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잠시 우리 휴식 시간을 갖고요. 이어서 이 교시 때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